안녕하세요. 행정사의 미래는 밝다. 네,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10회 합격자 행정사분들하고 5분하고 이렇게 티타임을 좀 가지면서 이분들이 뭘 준비를 해야 되고 행정사로서 어떤 자세라든가 행정사의 어떤 업역, 그 다음에 행정사의 시작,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거리에 대해서 상담도 좀 해드리고 도움을 갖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든 행정사분들이 다른 자격사도 마찬가지죠. 열심히 공부해서 그 전문 자격증을 딱 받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준비되고 하는지 굉장히 고민스러우신데, 다양한 행정사님들, 특히 행정사 업역에서 경험도 많고 또 오랜 시간 이렇게 노하우를 갖고 계신 행정사님들 찾아가시면서 커피 한잔 나누면서 그런 또 체득한 경험을 들어보시는 것도 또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가 5분의 그 행정사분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더 좋은 또 젊으신 분들이어가지고 저 또한 좋은 에너지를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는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최근에 영업정지 사례가 굉장히 폭주한다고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영업정지를 당하신 노래방 업주가 됐든 아니면 주류를 판매하는 업소가 됐든 업주분들께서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무슨 얘기냐? 청소년에게 주류를 제공했을 때 경찰이 출동을 하죠. 경찰 출동해서 사건 조사를 합니다. 왜 청소년 보호법에 위반해서 청소년에게 주류를 제공을 했는지, 담배를 판매를 했는지, 어떤 판매할 때나 주류를 제공할 때 여건이라든가 상황이 있었겠죠. 업주 입장에서는 어떤 불비한 여건이 있었다는 거죠. 그 불비한 여건을 명확하게 짚어가지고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건 조사하고 난 다음에 경찰이 그 서류를 가져가면 뭘 합니까? 검찰에 사건 송치를 하죠. 검찰에 사건 송치를 하는데 이때 업주가 총알같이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조서관님, 제가 사실 이 청소년에게 주류를 제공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보호자하고 함께 했다든가 아니면 다른 업소에서 근무하고 있었던 종업원과 어떤 친분관계가 있었다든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아니면 신분증을 보여달라 했는데 위조 신분증을 보여줬다든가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을 내용을 확인하고 의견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경찰에 의견 제출하시면 경찰 해당 지역 경찰서에서 혐의 불충분, 혐의 없음, 이렇게 사건 종결을 할 수도 있어요. 즉 검찰에 사건 송치 안 하고 종료했을 때는 최고겠죠? Thank you죠? 관계 행정기관에도 통보가 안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가장 좋고, 만약에 그게 안 되고 사건이 검찰로 사건 송치가 됐어요. 송치가 되시면 담당 검사가 배정된 검사가 누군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셔가지고 탄원서 작성해 가세요. 가족분들 탄원서도 쓰시고 종업원이 억울하게 이렇게 했었던 부분에 대한 탄원서도 좀 쓰셔가지고 제출하세요. 반성을 하겠다. 내가 이렇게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서 노력을 했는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뭐 신분을 위조한다든가 또는 어떤 보호자하고 함께 해가지고 동석을 하면서 주류를 먹다 보니까 내가 미처 확인을 못했다든가, 아니면 사전에 확인했던 성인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미성년자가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바쁜 시간이다 보니까 확인을 못했다든가, 본인의 어떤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검찰에 가셔가지고 담당 검사한테 이야기하시고 반성문도 써서 내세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느냐라는 걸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그렇게 했을 때 뭐가 나오냐면요. 기소유예 처분이 내려올 수가 있어요. 기소유예. 기소유예 처분이 뭐냐? 범죄 혐의가 충분하고 소추 조건이 구비되어 있어도 가해자의 기존 전과나 피해자의 피해 정도, 피해자와의 합의 내용, 반성 정도 등을 검사가 판단해서 기소를 하지 않겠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따라서 뭐냐? 죄는 인정은 되지만 피해자의 연령이나 성별이나 환경, 피해자의 어떤 관계, 범행의 동기나 수단, 범행 후의 정황 등을 참작을 해서 기소를 하여 전과자로 만드는 것보다는 다시 한번 성실한 삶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검사가 기소를 하지 않고 용서해 주는 게 바로 기소유예입니다. 기소유예를 받았을 때는 영업정지인 경우에는 과징금으로 납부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 또 한 건 있죠. 불기소 처분이 있습니다. 일정한 경우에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지 아니하는 처분을 말하는 것인데요. 협의에 어떤 불기소 처분권에는 혐의 없음 또는 죄가 안됨, 공소권 없음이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건일 경우에는 과징금이 납부가 가능하고요. 영업정지 개월수가 2분의 1로 감경이 됩니다. 즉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별표 23에 명시된 대로 정지 처분 기간의 2분의 1 이하의 범위에서 영업허가 취소 또는 영업장 폐쇄인 경우에는 영업정지 3개월 이상의 범위에서 각각 그 처분을 경감할 수 있다. 어떤 경우에 검사로부터 기소유예의 처분을 받거나 법원으로부터 선고유예의 판결을 받은 경우로서 그 위반 사항이 고의성이 없거나 국민보건상 인체의 건강을 해할 우려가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한해서 2분의 1 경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는 검찰에서 기소유예나 불기소 처분을 받게 되면 2분의 1 감경도 받을 수 있고 여러분들 행정심판을 진행했을 때도 인용재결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다른 또 건이 있겠죠. 뭐냐? 검찰에서 약식기소를 하는 겁니다. 약식기소. 자, 약식기소를 했을 경우에는 통상 경찰의 어떤 사건 조사 내용을 가지고 담당 검사가 아, 이거는 어떤 죄는 혐의는 인정은 되는데 용의자가 저지른 어떤 범죄가 또는 이게 벌금에 해당한다라고 이렇게 판단했을 경우가 바로 약식기소예요. 벌금형이죠. 그래서 이건 구약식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요거는 미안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사건이 정식으로 남게 되는 거죠. 즉 약식기소는 기소유예보다는 강하고 정식기소나 구속기소보다는 매우 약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소 방식의 어떤 차이가 있을 뿐인데 판결에 따라서 벌금형 이상이라면 전과 기록에도 등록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전과 기록에는 평생 남지만 벌금형을 받았을 때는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실효가 돼서 선고일 기준으로 2년 후에는 형이 실효되어서 범죄 경력 조회를 본인이 확인했을 때는 해당 사항 없음으로 회부되지는 않습니다. 대신 약식기소가 됐을 때는 영업정지를 받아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과징금으로 전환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행정관청에서. 그래서 영업정지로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업소를 운영하시는 분들, 내가 청소년들에게 주류 제공이나 또는 담배를 제공해서 청소년 보호법 위반이 돼가지고 식품위생법 44조다. 그랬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경찰 또는 담당 검사에게 탄원서 쓰시고 반성문도 쓰시고 가셔가지고 정말 내가 죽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영업을 재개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번에 청소년들에 의해서 이렇게 영업정지를 당하게 됐습니다. 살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거죠. 그 업소 운영하실 때 여러분들 권리금 주고 보증금 주고 월세 내고 종업원들 인건비 나가잖아요. 그 실제 그런 내용들을 담으세요. 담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살려달라고 구제하시면 여러분들 뭘 받는다고요? 불기소 처분도 받을 수 있고요. 기소유예를 받을 수 있어요. 기소유예를 대부분 기소유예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아까 뭐라고 했죠? 2분의 1 감경도 되고 과징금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렇게 한번 꼭 잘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생각하셔가지고 업주분들 너무 긴장하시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거마저도 의견 제출이라든가 탄원서 쓰는 게 어렵다. 여기는 행정사한테 의뢰하시면 됩니다. 행정사한테 의뢰하셔가지고 육하원칙에 따라가지고 작성 잘해서 제출하시면 충분히 검사로부터 기소유예 받을 수 있고 불기소 처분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좀 현명하게 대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영업정지 폭주하는 사례에 대해서 조금 더 팁을 하나 보내드렸는데 여러분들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연말입니다. 더더욱 조심하십시오. 청소년들 신분증 검사 더욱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 유튜브 강의 들어서 고맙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